자신이 보유한 기억을 조너스에게 전달해야 하는 노인, 곧바로 조너스에게 기억 전달을 합니다. 팔목의 큰 점을 통해 기억을 전달하는데 이상한 상황에 긴장하는 조너스. 생각할 틈도 없이 시작하게 됩니다. 눈길을 걸어가는 조너스. 조너스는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. 썰매를 발견하곤 신나게 타는 조너스. 그러다 한 집 근처에 도착하게 됩니다. 창문으로 한 가족의 모습이 보이는데 현재로 돌아온 조너스, 갑자기 썰매를 사달라고 합니다. 눈이 사라진 이유를 설명하는 기억 전달자. 재미 붙인 조너스는 또 다른 기억 전달을 재촉합니다. 이번엔 어떤 기억을 전달받을지. 저 멀리 해가 떠오르고 있는 바다 위 넋이 나간 듯 바라보는 조너스. 자신이 보유한 기억을 조너스에게 전달해야